안녕하십니까. 민법을 잡은 남자 안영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용어정리, 기각, 각하라는 말에 대한 용어를 좀 정리해보죠. 우리가 교재를 보다 보면 참 많이 나오는 용어입니다. 일단 기각이란 말은 뭐냐면 이런 의미입니다. 재판에 있어서 원고의 청구를 이유 없다고 배척하는 것을 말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재판을 했어요. 재판을 해보니까 그 재판을 청구한 원고의 주장이 부당해요. 이유가 없다. 그래서 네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겠다. 이런 판결을 우리가 기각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것과 구별해야 될 것은 뭐냐면 각하와 구분되는데, 이 각하는 소송적 형식적 재판이거든요. 각하가 뭔가요? 자, 각하는 뭐냐면 당사자의 소송상의 신청에 대하여 법원이 부적법을 이유로 배척하는 재판이에요. 이것도 좀 말이 좀 이상한가요? 자, 그럼 우리 한번 구별해 볼게요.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재판을 청구했는데 재판을 못하겠다, 이렇게 하는 건 뭐예요? 각하. 재판을 했는데 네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다. 이게 뭐예요? 기각인 거예요. 그래서 각하라는 것은 본안 재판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형식 재판인 거죠. 근데 청구한 사람의 소송 요건이 흠결해요. 그 사람은 소송을 제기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본안 심리를 거절한다, 재판을 못하겠다라고 거부하는 걸 우리가 각하라고 하는 거고요. 이에 반해서 기각이라는 것은 본안 심리, 재판을 했어요. 했는데 그 사람의 주장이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 주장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. 이걸 우리가 기각이라고 하는 거죠. 저희가 대학 다닐 때 미팅을 하면 법대생끼리는 야, 어제 그 여자 어땠어? 그러면 야, 아유, 각하감이야. 이 말은 뭐예요? 어찌 나를 이 자리에, 이런 거고. <laughs> 야, 기각감이야. 이러면 어떤 말인 거죠? 아니, 이 자리는 괜찮은데 얘기해 보니까 아, 내 스타일은 아니야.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재판 자체를 못하겠다라고 거부하는 건 각하고, 재판을 했는데 이유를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각이라고 한다. 이 정도는 좀 기억해 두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